안녕하세요. 하태의세상 하태입니다. 드디어 숨결이 바람 될 때 이거 다 읽었습니다. 어제 새벽에 다 읽게 되었고요. 이 책도 약간 스포가 있을 수 있는, 하여튼 제 친한 친구? 군대 훈련소에서 만난 친구가 선물해준 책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몇 번 읽다가 안 읽다가 반복을 하다가 아, 한 번은 꼭 읽어봐야겠다 해서 읽었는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이제 36살 의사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막 인생의 찬란기? 교수도 될 수 있고 원하는 거 다 할 수 있고 수입도 늘어나고 이런 시기에 이제 암에 걸리게 돼요. 그래가지고 암에 걸리는 동안에 이제 쓴 책이죠. 숨결이 바람들 때거든요. 근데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그 사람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했고 어떻게 발전을 하려고 했으며 어떤 죄책감을 느꼈고 그런 모든 것들을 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철학들을 배우면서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배우면서 죽음을 대하는 자세를 배우면서 그러면서 아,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경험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경험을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자기가 원하는 거 있으면 공부를 해보고 그렇게 하고 이제 공부로 해서 머리로 아는 거랑 실제로 실천하는 거랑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삶과 철학 이런 거에도 관심이 많고 문학에도 관심이 많고 이랬던 분이어서 신경외과 이런 쪽에도 관심이 많고 그래서 직접 이제 환자들을 대면하면서 그 자신의 머릿속에 있던 생각 철학들과 실제로 마주했을 때의 느낌과 뭐 이런 것들을 총 집합해서 되게 상세히 설명한 책이에요. 그래서 그 이제 자기가 찬란한 시기 노력의 빛을 발하고 열매를 맺고 이제 수확만 하면 되는데 암 걸렸을 때의 심정, 그리고 그 속에서도 자신이 어떻게 살고 싶고 어떻게 철학을 정했으며 인생의 계획이 세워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 계획을 어떻게 또 바꿨으며 이 순간순간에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어떤 판단을 내렸으며 이런 것들이 되게 전해지는 생생한 그런 책이어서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경험이라고 했잖아요. 저도 이제 경험을 하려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하는 그런 말뿐인 허울뿐인 그런 사람이 아니라 직접 경험하면서 배워가면서 경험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예전에는 이해 못했던 것들이 경험을 통해서 이해가 되기도 하고 과정을 통해서 이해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만약에 내가 일주일 뒤에 죽는다면, 한 달 뒤에 죽는다면 그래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고 싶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그래도 그 하루하루의 삶을 너무 충실히 보내고 싶고 알차게 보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되게 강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경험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집에 있어서 혼자 고민하고 그렇게 막 하다가 생각에 빠지기보다는 실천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이제 또 어제 딱 생각했던 게 책 읽다가 아, 운동을 해야 되겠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팔굽혀펴기 한 80개 이렇게 20개씩 나눠서 4세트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막 계속 이게 핑계를 대요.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나 운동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 못 하거든요. 내일 해야지. 그냥 지금 이 순간 하면서 제가 생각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운동을 할 때도 아, 이거 버피가 낫나? 팔굽혀펴기가 낫나? 턱걸이가 낫나? 뭐 이런 고민을 하거든요. 고민을 하는 동안 차라리 운동 하나 더 하는 게 내 몸에는 좋겠고 나한테는 도움이 될 것 같은 거예요. 아, 나 공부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그 생각에 갇혀서 공부를 못해요. 시간 날리고. 그냥 차라리 아, 그냥 앉아서 책 한 자라도 보면 그게 오히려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되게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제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그렇게 하고 내 삶의 순간순간에 도전하고 계속해서 경험해 나가면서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가, 진짜 내가 살면서 바라는 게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채워나가는, 그래서 경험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도 짧지만 이제 책 선물해준 사람한테 되게 고맙고 이런 책을 읽게 된 게 되게 축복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하태의세상 하태였습니다.